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가, 어디가 안 좋으셔서 오셨나요?
아, 저 발바닥이 걸으면 통증이 있고요.
네. 네. 음.
차요, 발이.
차, 차갑고, 또,
손발이. 네.
발바닥이 차갑고, 통증이 있고, 음.
통증이 있어요. 걸으면.
여기 아까 여기 팔 쪽으로 조금 안 좋다고 얘기하자.
전체적으로. 예, 어깨도 약간 돌릴 때 뭐가 걸리는 것 같고, 테니스 엘보 누르면 아파요.
음. 여기, 엘보 누르면 아프고, 그리고 약간 당뇨 수치가 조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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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위험수기?
네. 예, 당뇨가 약간 한, 공복 혈당이 뭐 백이에서 백오 뭐 이 정도.
예, 예, 그래요. 그러면 이제 소변의 문제는 괜찮지만, 자, 자, 시작해 볼게요.
네. 네.
음, 우리 문문칩은 이제 첫 번째 해야 할 때가 일 번하고 이 번 자리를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여기가 태충이라는 곳이에요.
네. 네.
근데 태충에서 근육을 잡아줘요.
네.
근육을. 그래서 태충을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자,
네.
여기를 했는데 여기가 아픈가요?
네.
여기는요?
거기가 더 아프.
더 아프죠?
네.
여기도 아프죠? 어, 조금 덜 아프죠?
거기는 거의, 네네.
여기보다. 음, 음.
예, 거기가 제일 아파요.
그러면 이제 어차피 혼자 붙이실 거니까 일 번하고 이 번 사이에 한번 손 한번 따라가 보실래요?
네.
막다른데 밑에, 야, 언덕 밑에 한번 짚어보세요.
네. 네.
음, 저기 한번 해, 붙여보세요. 음. 음.
음, 아파요.
자, 잘 붙였어요. 음. 이게 근육을 주관을 해요.
네.
음, 근육을 주관하는데 간이라는 것이거든요. 음.
음,
여기 태충. 자, 여기는 어떤가요?
거기도 뭐, 약간, 예, 뭐, 아프다 하는 느낌은 없고, 네, 거기가 제일 아파요.
아, 조금 덜 아프죠? 아, 약간이죠? 음, 음, 그렇게 많이 아프고, 네, 여기 무릎은 어느 쪽이 안 좋다겠어요?
네.
약간?
무릎은 괜찮아요.
살짝 괜찮아요?
네네.
허리는, 허리가, 허리가 왼쪽.
허리가 왼쪽. 어, 어.
음. 그리고 팔 한번 해볼게요. 이 번, 두 번째 손가락에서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여기가 합곡이라는 곳이에요.
음, 네.
합곡. 자, 뼈 밑으로. 음. 뼈 밑으로. 자, 합곡도 두 개, 세 개까지는 붙일 수 있어요. 예, 예.
어,
팔이 이쪽으로 약간 좀, 조금 팔이 어때요? 음, 팔, 어깨 있는 대로.
어, 어깨, 지금요?
약간 무, 무거워요? 예, 평소에 힘들지 않았어요?
아니, 아니요. 예, 예, 예.
팔은? 어디가 아까 어, 어느 쪽 돌릴 때, 목을, 목을 돌릴 때 우측, 우측으로, 예.
아, 돌릴 때 약간 뭐 여기 어딘가가 이렇게, 예, 예, 펀치하는 느낌? 음, 우측, 왼쪽 다 뒤로 할 때도.
뒤로 할 때도, 음, 자, 여기도,
네.
여기도 합곡이에요. 음, 여기도 합곡. 음.
여기는 합곡은 이장하고 대장하고 폐를 관리하는 것이에요.
네. 음,
우리 취했을 때 옛날에 여기 많이 만졌었죠?
음, 왼쪽이 더 아파요.
음, 음, 음. 왼쪽이 더 아파요? 어, 왼쪽이 그 저기가 안 좋은가요?
다 안 좋아요.
테니스 엘보? 양쪽 다?
오른쪽이 더 안 좋아요.
오른쪽이 더 안 좋아요.
네, 양쪽 다 안 좋은데 오른쪽이 더 안 좋아요.
테니스 엘보는? 네. 그러면 지금 내가 아, 태충하고 합곡을 했는데 혹시 지금 느낌을 한번, 느낌을 한번 봐보세요.
네.
음.
음, 요쪽은 좀 안 좋고 이쪽도 아까보다는 조금 감소된 느낌이긴 해요.
네. 조금 감소된 느낌이에요. 네. 자, 여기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갈퀴라는 곳인데, 손가락에서 갈퀴라는 곳인데, 여기가 한번 만져보세요.
음. 어, 네.
뾰족한데, 뾰족한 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음,
음. 손에다 하면 잘 떨어져요. 조금 신경 써서 하시다가 이제 저녁에 딱 잠자기 전에 이렇게 하고 비비고 자면 아침에 출근할 때 띄워놓고 와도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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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도, 여기도 한번 봐보세요.
예, 예, 예.
어. 여기, 거기도 한번 잡아보세요. 붙일 거니까 거기다가 음.
음. 양쪽 다 하나요?
음. 안 좋으면 다 하고 이쪽도 한번 볼게요. 자, 음. 예, 음.
음, 거기도 아파요.
사무실에서 앉아서 일한 사람이라 어쨌든 앉아서 저거 한 사람들은 거의 어깨들이 많이 무겁잖아요.
음.
여기를 갈퀴를 해주면 좋아요.
아, 손발 찬 사람들도 다 효과 있나 봐요.
음. 그리고 음, 차가운 사람들은 또 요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빼갖고 이렇게 빼서 여기를 어디 쳐보세요.
어, 어. 네. 음,
이렇게 여기를 좀 여기를 갈퀴를 좀 빼주면 음, 손발 차가운 사람 이렇게 이렇게 냉기 좀 빠지게 이렇게 해도 되고, 또 요걸로 이렇게 해서 이제 더 심하다 싶으면 여기다 하나씩 붙여줘도 괜찮아요.
음, 음,
하나씩 심하다 싶으면 심하진 않을 것 같은데 약간 어때?
음. 손발이요?
예, 예.
그러니까 차가울 땐 차갑고 발이 항상 차갑지만 손은 음,
음, 음, 발이, 음. 자, 요렇게 이제 발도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 내가 조금 더 할 건데 이쪽 갈퀴.
아,
음.
아, 그리고 잊어버릴까봐 혹시 말씀드리는데 제가 잘 때는 자는데 잠을 잘 못 잘 때가 많아요.
음, 음, 잠을 잘 못 자요.
그거는 예, 잠 잘 자게 하는 방법.
음. 그럼 밤에, 밤에 잘 때 화장실은 한 번이라도 밤에 잠잘 때.
네. 어, 거의 안 갈 때도 있고 잠이 안 와서 깨면 한 번 그냥 갔다 오고.
음, 음,
그래서 잠을 좀 깊이 자고 싶은데 예, 커피 마셔도 잠 못 자고 그래서 커피도 잘 안 마시긴 하는데
음, 그래요. 음, 음. 불면증, 약간의 불면증이 있다.
예.
한번 느껴보세요. 어깨 있는데. 음, 음, 많이 편해졌죠?
음, 많이 편해졌어요. 네.
거기에서 더 불편하다 싶으면 여기를 한번 등 뒤쪽이 좋아요.
네.
이쪽이 날개축지 있는 쪽이.
아,
양계, 양계라는 혈자리인데, 예, 자, 여기다가,
예. 음, 거기도 약간 안
어, 뒤가 좀 시원할 거예요. 날개죽지가.
그러니까 이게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막 뭔가가 걸리는 느낌이라 베개를 좋은 거를 사서 벼도 일단 안 좋으니까 막 계속 안 좋은 거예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런 거.
예. 근데 이게 눌러서 아픈 데는 다 붙여주면 돼요?
그러면 눌러서 아픈 데는 다 풀어주면 되는 기와 혈이 막혀서 그런 거예요. 기와 혈이 막혀서. 그래갖고 비장까지 그분이 오시면 좀 차분하게. 어떻게 이제 용천을 했어요. 용천.
네.
용천을 했는데, 에, 실금이 있는 데서 방광이, 여기가 방광이에요.
예. 음. 네.
음, 내가 그냥 붙일게요.
네.
따라서 하시면 되니까.
예.
이쪽도 마찬가지로 실금으로 살아서 여기, 여기가 방광.
예. 예.
여기가 방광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당뇨가 지금 살짝 당뇨가 뭐 올 수 있다 하니까 여기가 숨
네네.